로그 이의 x는 삼분의 일, 로그 이의 x는 삼분의 일. 그럼 요거를 이제 지수 형태로 바꿔주시면은 어, x는 이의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x를 구했습니다. 그리고 로그 x의 y는 이, 요거를 또 지수로 바꾸게 되면 y는 x의 제곱이 되고 x는 이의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제곱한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됩니다. 그러므로 x 곱하기 y는 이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더하게 되면 이의 일 제곱이 되겠습니다.